안녕하세요, 주오입니다. 새로운 렌즈를 가지고 왔는데요. 시그마의 1740 f1.8 DCDN 아트 렌즈입니다. 후지 마운트고요. 예전에 UFO 렌즈라고 1835 f1.8 미러리스 렌즈가 출시가 됐었어요. 그때 당시에도 시그마였고요. 그때 당시에 외계인의 기술력을 가지고 왔다고 해서 UFO 렌즈라고도 불렸는데요. 그 렌즈가 새롭게 출시가 됐는데 바로 이 렌즈입니다. 과연 이 렌즈 어떤 렌즈인지 한번 심층 탐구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그러면 일단은 먼저 언박싱부터 해보겠습니다. 저도 이거 실물은 처음 보거든요. 일단 이렇게 뭐 품질 보증서랑 이런 게 있고요. 뭐 세기 PNC가 이제 공식으로 필터 같은 게 좀 있으면 좋긴 하겠는데 뭐 어쩔 수 없겠죠. 그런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건 후드네요. 후드도 굉장히 지금 만져보니까 좀 고급스러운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고요. 나머지 뭐 여기 이렇게 예전에는 시그마가 이런 적이 거의 없었거든요. 이렇게 렌즈 파우치도 주네요. 진짜 파우치인 건지 일회용인지 모르겠는데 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왜냐면 크롭 마운트에서 시그마가 진짜 오랜만에 낸 아트 렌즈거든요. 이전에 뭐 아트 렌즈가 없진 않았지만 그 아트 렌즈들은 좀 한 끗 뭔가 부족한 느낌? 와, 짜잔. 여기 보시면 이제 1740이라 되어 있습니다. 25.5에서 60mm까지 되는 렌즈예요. 광각단에서 1mm, 1mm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런 광각단도 채워주고 망원단도 10mm나 늘어난 그런 렌즈입니다. 일단 첫 느낌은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기가 플라스틱이 아니고 좀 철 같은 재질로 되어 있어요. 이런 데는 좀 플라스틱 같은데 싸구려 플라스틱 같진 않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플라스틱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아트라고 이렇게 돼 있고요. 굉장히 이게 동영상까지도 잘 될 수 있게 이 클릭 스위치로 이렇게 조리개를 단수를 조절하고 굉장히 스무스하게 조절하고, 이 느낌 괜찮네요, 생각보다. 오, 이렇게 클릭을 맞춰 놓으면 이제 오토로 넘어가진 않고 이 클릭을 위로 올리면 오토로 넘어가고 내리면 오토에서 넘어오지 않고 뭐 이런 조작 방식이네요. AFL 버튼도 이제 측면에도 하나, 뭐 위쪽에서도 하나, 이렇게 양쪽에 다 있고요. 크롭 마운트에는 이런 버튼들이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다 달려 있습니다. 완전히 진짜 고급 렌즈로 나온 것 같고 67mm 구결을 가지고 있고요. 일단은 뭐 후드도 한번 장착을 해보면 융 같은 재질로 이렇게 돼 있지는 않고요.
보시면은 장착하면 이 정도 크기 보이시나요? 장착하면 이 정도 크기 정도 나오는데요. 얘는 이너 줌이라고 줌링을 돌릴 때 얘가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앞에는 초점링이고요. 이렇게 이너 줌으로 되어 있으면 굉장히 좋거든요. 방진 방적 당연히 들어가 있는데 먼지가 어디로 들어오냐면 줌을 조작할 때 많이 들어와요. 왜냐면 그 사이에 결국 미세한 틈이 있기 때문에 애들이 완전히 밀봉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쪽을 통해서 먼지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와서 나중에는 이 안까지 다 먼지로 채워지는데, 뭐 극단적인 경우는 그렇습니다. 이너 줌으로 돼 있으면 이 내부는 움직일지라도 겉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먼지 유입이나 물 유입에 굉장히 유리한 측면이 있죠. 이런 측면 하나부터 일단은 굉장히 좀 마음에 드네요. 이너 줌 하나만으로도 솔직히 이 렌즈를 좀 살만한 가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아트 렌즈의 렌즈 구성을 보면 11군 17매로 ED 렌즈 4개, 비구면 렌즈 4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특수 렌즈도 거의 8매 들어가 있을 정도로 신경을 많이 쓴 렌즈 같아요. 무게도 많이 줄었거든요. 예전에는 810g에서 현재는 후지 마운트 기준입니다. 530g 정도 되는데, 그럼에도 이제 딱 들었을 때 살짝 느낌은 여타 다른 크롭 렌즈에 비해서 확실히 무겁긴 합니다. 와, 야, 일단은 살짝만 봤는데 화질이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최소 초점거리도 약 30cm라고 하거든요. 딱 이 정도. 그리고 조리개도 이제 11매 원형 조리개를 가지고 있고요. 굉장히 예쁘겠죠. 예전에는 정말 고급 렌즈에만 넣어줬던 게 11매 원형 조리개인데, 크롭 렌즈에서 11매 원형 조리개가 들어간 게 후지필름 말고는 거의 없었어요. 근데 이 시그마 렌즈가 나오면서 이제 소니 바디에도 이제 11mm 원형 조리개가 들어간 렌즈를 쓸 수 있게 됐고, 그리고 이제 캐논도 가능해졌고요. 캐논 마운트도 있으니까 뭐 L렌즈는 뭐 당연한 거고, 이제 후지 마운트도 뭐 165 마크2도 이제 11mm 원형이 있긴 하지만 이제 어쨌거나 뭐 선택지가 많으면 좋으니까요. 그러면 이제 이 렌즈를 좀 밖에서 한번 써보고 어떤지 한번 자세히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이제 테스트를 다 하고 왔습니다. 짜잔. 1740을 이제 다 테스트하고 왔는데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진짜 좋습니다. 렌즈 진짜 미쳤어요. 뭐 완벽한 렌즈는 없으니까 제가 이 렌즈에서 뽑은 제 투덜거림은 두 가지였습니다. 자, 일단은 뭐 장점부터 말씀드릴게요. 화질이 미쳤습니다. 와, 진짜 화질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경량화된 렌즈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화질이 정말 쨍하고 잘 나와요. 거의 단렌즈급이라고 할까요? 제가 간단히 테스트한 결과도 17mm부터 40mm까지 전 구간 화질이 정말 끝내주게 훌륭하고요. f1.8부터 한 스탑 쪼이면 진짜 화질이 미쳤고요. 그리고 11까지도 굉장히 훌륭하고 16에서는 당연히 떨어지긴 하겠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면 16도 꽤 방어가 잘 되는 그런 느낌도 보여줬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경량화되고 축소되고, 옛날에 UF 렌즈 굉장히 크고 두껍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이게 시그마의 이제 렌즈 만드는 능력이 미쳤다. 역시 서드 파티는 시그마다. 자, 두 번째로 약간 장점을 본 게 1.8의 조리개였습니다. 1.8 하면 보통 이제 원하는 부분이 아웃 포커싱이 잘 된다 이런 부분을 많이 원하시잖아요. 저는 솔직히 그 부분은 크게 와닿지 않았어요. 아웃 포커싱이 잘 나오는 게 이제 뭐 거리적인 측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아웃 포커싱이 잘 되고 안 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실제로 써봤을 때는 그게 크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조리개 수치가 무려 1과 3분의 1 스탑만큼 더 높잖아요. 더 낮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더 빠른 조리개잖아요. 그런 조리개를 썼을 때 셔터 스피드를 확보하면서 ISO를 좀 줄일 수 있잖아요. 그게 정말 크더라고요. 1600으로 찍을 거 800으로 찍으면 화질이 향상되는 게 확실히 보이고요. 3200으로 찍을 거 1600으로 찍으니까 확실히 부담이 덜하고요. f1.8이 가지는 거는 뭐 아웃 포커싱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긴 하지만 이 셔터 스피드 확보, 손떨림에 대한 방어가 정말 훌륭하고 약간만 양보하면은 ISO도 더 낮출 수 있는 이런 이점이 크롭의 단점을 상쇄시켜주는 렌즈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진짜 1.8은 진짜 좋긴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게랑 부피에 대해서도 말씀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정말 좋습니다. 만듦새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훌륭하게 만들어졌고요. 시그마가 약간 크롭용 컨템포러리 라인에서는 조금 만듦새가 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확실히 아트여서 그런지 만듦새도 훌륭하고 없는 것도 없고, 크기랑 부피도 거의 25mm부터 60mm까지 되는 1.8 렌즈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 크기랑 부피면 굉장히 컴팩트하다고 생각해요. 물론 지금 후드가 있어서 좀 그렇긴 하지만 이게 빼보면 굉장히 좀 컴팩트하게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어디 들고 나갈 때 아주 큰 부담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이렇게까지 크기랑 부피랑 이렇게 뺄 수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와, 시그마 진짜 대단하다, 좀 더 한 번 더 감탄하게 되는 그런 요소인 것 같습니다. 약간 아쉬운 건 무게적인 밸런스가 좀 더 앞에 있는 것 같아요. 이노줌 특성인가? 아무튼 얘보다 더 무거운 렌즈를 꼈을 때랑 약간 비슷한 느낌을 좀 주긴 합니다. 500g 대거든요. 얘가 530g인데 개인적으로는 좀 더 무게가 나가는 듯한 느낌을 들긴 해요. 자, 그리고 투덜거리기에 앞서서 약간은 아쉬운 부분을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뭐 투덜거릴 정도는 아닌데 약간 아쉬운 부분들을 말씀드려보면 이 조리개링이 좀 아쉽습니다. 이게 조리개링이 이 마운트 부분부터 이게 매끄럽게 이어져 있거든요. 이게 디자인 측면에서 좀 나을 수 있는데 제가 실제로 나가서 조작을 했을 때는 이게 잘 딱 안착이 되지 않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돌릴 때 조금 어딨지? 돌아가고 있는 거 맞나? 약간 이 느낌이 좀 잘 안 들긴 해요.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이게 매끄럽게 잘 디자인했는데 이게 손에 딱 감기지 않는 이게 좀 아쉬워요. 뭐 이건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그 다음에 제가 약간은 아쉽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AF 부분이에요. AF 빠르긴 합니다. 최고의 그 시그마에서 넣을 수 있는 정말 좋은 기술을 많이 넣은 렌즈이긴 한데, 특히 AFC에서 조금 아쉬운 게 이렇게 옮길 때 부드럽게 옮기는 게 아니고 팍팍 이렇게 잡아요. 그러니까 좋은 렌즈들은 부드럽게 수정이 쫙 이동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영상용으로 쓰시면 포커스를 좀 빨리 이동할 때 약간은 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런 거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가격이나 이런 거 생각해보면은 뭐 이해는 되는 부분이긴 하죠. 그리고 색수차에 대해서도 많이 말씀하시는데 색수차 뭐 있냐 없냐, 당연히 있습니다. <laughs> 40mm 색수차 확실히 심하긴 하거든요. 제가 근데 이거 투덜 거리까지 애매하다고 생각하는 게 실제로 사람이랑 이거 찍었을 때 색수차가 나오긴 하는데 크게 못 느꼈습니다. 이 정도면 제가 쓰기에는 그렇게 큰 불편함까지는 못 느꼈다. 뭐 역광에서도 찍어봤는데 오히려 역광에서 화질이 괜찮던데요. 그래도 뭐 색수차가 좀 있긴 하지만 뭐 여러 상황에서 좀 잘 쓸 수 있겠다. 특수 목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조금 이제 배제를 하셔야 되긴 하지만 화질에 엄청난 영향을 끼친다 뭐 이 정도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건 그래요. 자, 그러면 제가 진짜 투덜거리는 부분이 이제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첫 번째 제가 투덜거릴 거는 보케입니다. 보케. 보케가 너무 안 예뻐요. 아니, 이거 아트렌즈잖아요. 시그마가 아트렌즈를 출시할 때 무게나 이런 거 다 필요 없다, 성능 위주, 약간 이런 걸 표방했잖아요. 요즘은 좀 경량화를 신경 많이 쓰긴 한데 보케가 너무 안 예뻐요. 보케가 동그래야 되잖아요. 우리가 얼마 전에 크리스마스였죠. 트리 같은 거 찍을 때 이게 보케가 동그래야 되는데 레몬 보케가 바로 나와요. 특히 얘는 11매 원형 들어가 있잖아요. 스펙적으로는 와, 보케 미쳤다라고 하거든요. 물론 이제 그런 전구나 뭐 동그란 보케들 빼고는 그렇게 크게 느끼지 못하는데 이 동그란 애들을 찍으니까 동그랬다가 바로 레몬이 나와요. 이렇게 가운데만 동그라고 약간 벗어나면 바로 찌그러지는. 다른 뭐 고급 줌렌즈도 그래요. 그건 맞는데 너무 빨리 와. 구분할로 이렇게 찍잖아요. 구분할로 찍었을 때 뭐 가운데 정도, 가운데 프레임 정도는 좀 어느 정도 좀 원형을 좀 지켜주려고 좀 해야 되는데 아예 그런 건 신경을 안 썼나 봐요. 인물을 딱 가운데 배치하고 뒤를 딱 찍으면 뒤가 그냥 레몬이 되는. 진짜 이거는 완전 고급이라고 하기에도 애매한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을 좀 보여줘요. 보케적인 측면에서는. 자, 마지막은 가격적인 투덜입니다. 아니, 시그마 1740의 출시가는 919달러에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환율로 계산해 보니까요, 133만 원이에요. 하지만 한국에 공식으로 출시된 가격은 148만 원입니다. 저는 이거 정말 말도 안 된다 생각해요. 아니, 환율로 했을 때 133만 원이잖아요. 세기 PH가 조금 막 프리미엄을 붙인단 말이에요. 그 시그마에. 우리가 보통 예상했을 때, 아, 919달러, 지금 환율 계산해보니까 133만원이니까 세기 프리미엄 하면 140만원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막상 깠더니 148만원이 나왔습니다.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아요. 왜 한국만 이렇게 비싸게 사야 되는 건지. 게다가 이제 후지필름 물량이 많이 팔려서 없는 건지 뭐 물량도 정말 없습니다. 제가 이 렌즈를 구할 때까지 2달 걸렸거든요. 가격이 비싸면은 물량이라도 좀 빨리 빼서 우리가 한국이 좀 비싸게 파니까 우리가 좀 빨리 많이 팔아서 좀 매출을 올려줄게 뭐 이런 정책이라도 없는 건지, 저는 진짜 뭐 가격도 비싸고 물량도 없고 전 세계적으로 정말 크롭 마운트에 좋은 렌즈가 나왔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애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후지필름도 뭐 당장 출시한 지 한 달, 두 달 정도는 물량이 안 풀렸어요. 근데 지금 찾아보니까 물량이 꽤 풀렸더라고요. 근데 왜 한국에서만 아직도 이게 물량이, 한국만 왜 웃돈을 주고 구매를 하셔야 되는지는 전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절대 웃돈 주고 살 만한 그런 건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조금 가격이 정상화된 다음에 사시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정말 잘 만든 렌즈 맞아요. 오랜만에 크롭의 거의 희망 같은 렌즈가 나왔고요. 솔직히 캐논 마운트를 거의 먹여 살리는 게 제가 시그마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 소니도 마찬가지고요. f1.8에 이 정도 무게랑 부피로 줌렌즈를 쓸 수 있다는 거는 시그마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1.8이면 풀 프레임을 좀 넘볼 수 있는 그 정도의 성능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나오기가 힘들지만 결국 시그마는 내줬다. 그래서 시그마가 결국에 또 해내지 않았나. 정말 시그마에 대한 박수를 한번 쳐주고요. 세계 PNC는 박수를 치고 싶지 않아요. 빨리 정상화 시켰으면 좋겠고, 그래서 저는 화질도 좋고 정말 뭐 거의 뭐 보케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모든 면에서 좋은 이 렌즈를 지금 필요한 게 아니시면 조금만 기다리셨다가 곧 할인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140만 원 아래 때 그때 사시면 정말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고, 만약에 지금 당장 필요하시다 그러면은 꼭 웃돈 주고, 특히 후지필름 유저들은 지금 마운트가 많이 없거든요. 웃돈 주고는 절대 구매하지 마시고 정가로 구매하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사시면 그 가격은 하거든요. 근데 다만 이제 우리가 다른 나라보다 왜 그걸 더 비싸게 사야 되지? 약간 이런 생각이 있긴 하지만 제외하고는 만듦새나 만족감이나 정말 높은 렌즈 같습니다. 정말 훌륭한 렌즈라 생각하고 크롭을 쓰시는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도 한번 투덜거려 보겠습니다. 이제 뭐 1655랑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되겠죠? 한번 비교를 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